반갑습니다, 여러분. 비디오를 짧게 찍을 건데 이게 시간이 될는지 모르겠어요. 네, 빠르게 대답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먼저 하는 이유는 하도 제 댓글에 이상한 정치병을 가지신 분들이 자꾸 와가지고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이십 대신 것 같아요. 저한테 이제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 이제 이대남으로서 앞으로의 삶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 무엇이냐, 이걸 질문하셨고요. 뭐 제가 평소에 전 정치 관심 없고 잘 모른다고 얘기했죠. 근데 그거 알고 있는데도 그냥 구독자로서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다뤄달라. 뭐 저는 정치적인 색을 가지고 싶은 것도 아니고 나쁜 의도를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셨는데, 예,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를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거기에 빠지지 말라는 얘기지. 자, 이와 이제 연관이 돼가지고 제가 다른 분이 또 뭐라 메일을 주셨냐면은, 이분도 마찬가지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관심 없고 주변에, 주변 사람들을, 자기와 자기 주변 사람들의 생존에 대해서만 관심 있는 분이래요. 근데 자기가 봤을 땐 이재명이 당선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신대요. 근데 왜 이재명에게 질 수밖에 없는 윤석열을 내세울 수밖에 없었던 건지, 도대체 국민의힘의 국, 국민의힘당의 국회의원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과거 십 년 이상의 윤석열 후보의 뉴스와 발언 내용들을 살펴봤지만 단서를 찾을 수가 없었대요. 지금 질문자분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었다면은 지능 높은 국회의원들이 윤석열이 이재명을 이길 수 없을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을 텐데 왜 굳이 민심을 거스르면서 윤석열 후보에 내세운지 궁금합니다. 일단 제가 국민의힘 내부자가 아니죠. 제가 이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보는 뉴스는요, 그냥 운동하면서 티비 이렇게 가족들이 틀어놓으면 이제 헤드라인만 보거든요. 그게 제가 보는 정치 뉴스의 전부예요. 그런 저의 짧은 지식으로 제가 생각하건대, 왜 윤석열이 대, 대권 후보가 됐고 그렇게 됐냐면은 지지율이 그렇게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당은 이제 뉴페이스가 필요했거든, 당시에. 윤석열이 출마하기 전에 지지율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된 거겠죠. 그리고 이번에 홍준표를 윤석열이 이긴 거는, 그건 이제 당원 투표잖아요. 당원 투표. 이 민심, 그 당원 내 민심이라는 거를 뭐 어떻게 국회의원들이라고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런 겁니다. 이게 역사에 이유가 없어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이제 일본 애들은 이렇게 우길 수 있잖아. 아니 도대체 왜 일본은 진주만은 쳐가지고 이 한반도 식민지를 뭐 내다 버리게 됐습니까? 이렇게 하면 제가 뭐라 얘기해요. 이거는 제가 두 번째 질문 주신 분은 약간 좀 제가 모순이라고 살짝 느끼는 게, 주변 사람들의 생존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은 국힘당 의원들의 의도를 분석하기 위해서 십 년 전 이상의 뉴스와 윤석열 후보의 발언들을 살펴볼 시간이 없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렇게는 얘기 안 한다고 하지만 사실상 정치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제, 제가 그리고 앞에 분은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분을 오늘 한 질문으로 묶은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래요. 이십 대 분들은 정치에 관심을 끄세요. 그냥 정치에 관심을 끄십시오. 투표는 하고 굵직굵직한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보는데 정치에 관심을 그냥 끄십시오. 음, 그게 여러분들 인생에 좋습니다. 자, 일단 이 첫 번째 질문 주신 분 봐봐요. 이대남으로서 앞으로 삶이, 삶을 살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 무엇인지. 이게 정체성 정치잖아요, 지금. 페미들이나 피씨주의자들이 하는 정체성 정치라고요. 내가 이대남이기 때, 때문에, 나라는 사람이 이대남이라는 그룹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질문 하신 거잖아요. 여러분이 물론 크게는 이대남이라는 범주에 들어가지만요, 여러분 개개인의 어떤 삶의 목적이나 그런 것들을 달성하는 데는 크게 영향이 안 됩니다. 지금 생각을 해봐요. 지금 페미니스트들이 깽판을 친 지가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니까 이제 오 년이 넘은 것 같은데, 그 페미들이 그렇게 깝싸가지고 지금 스무 살 여자애들 각 개인의 인생살이가 나아졌어요? 우리 이십 대 여성분들 각자 자기 꿈을 이루고 자기 목표를 이뤘어요? 물론 이게 과도한 이제 individualism, 과격한 개인주의적 해석은 또 문제죠. 어느 정도 집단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제가 하고 싶은 요지는 제 영상은 대부분 다 gray area, 회색지대를 다루는 영상들이에요. 예를 들면 제 게임 영상에 대해서도 제가 게임이 나쁘다고 하지 않았죠. 어, 마찬가지입니다. 저를 이제 많이 보는 그런 이십 대 남성들의 커뮤니티가 어딘지 대충 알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정치에 과몰입하지 마십시오. 제가 요점만 얘기할게요. 지금 제가 영상을 오래 못 찍을 수도 있어가지고. 정치는요, 당신의 인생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는 당신의 삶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당신이 뭔가 참여를 한다고 해서 이 세상을 바꿀 수가 없어요. 제가 그 이유는 여러 갈래로 나눠서 시즌 원에서 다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보수와 진보는 적대적 공생관계라는 것이고, 그리고 왜 기득권이 개혁하기가 그렇게 어려운지, 어려운지에 대해서도 제가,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다뤘죠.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촛불혁명은 혁명이 아니라 당신, 당신들한테 허락된 혁명, 혁명이에요. 제가 왜 촛불혁명은 혁명이 아닌가라는 영상에서도 다뤘죠. 뉴스, 미디어에서는요, 우리 서민들, 개, 돼지들한테 허락된 정보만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 적대적 공생관계예요. 더불어민주당이 백팔십 석 처먹고 한 게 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우리 깨문이 형아들 또 난리 나겠구만. 어? 여러분이 상상한 것들 다 됐냐고. 뭐 예를 들면 단통법, 단통법 해결됐어요? 안 됐죠. 무슨 문재인 정권이 정권 잡으면은 무슨 정의구현 다 될 것처럼 얘기하더니 세월호 재판은 왜 그 모양이고, 왜 가습기 살균제 재판은 왜 또 그 모양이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 내에서도 내부 고발자들을 몰아세운 적이 몇 번 있었죠. 우리 김상조 그 공정위 위원장 나으리, 어떤 여자 공무원 그렇게 몰아세우고, 또 재무부에 있는 어떤 젊은 남자 공무원 마녀사냥하고, 이게 다 대깨문들 당신들이 한 짓 아니야. 저는 관심 없습니다, 정치에. 가끔 이런 무식한 소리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니들이 문재인을 뽑았으니까 니들 대가리가 깨져야 한다, 이런 무식한 소리 하는 사람인데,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당시에는요, 문재인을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안철수 아니면은. 그러면은 새누리당에서 그 난리를, 그런 파렴치한 짓을 했는데 새누리당을 한 번 더 뽑아주면은 그 버르장머리를 잘못 들이는 거지. 어? 그건 당시에는 상식 있는 사람들이 다 새누리당을 뽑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다고. 문재인을 뽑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그 유리한 고지에서 바통을 떨어뜨린 안철수한테 가서 그 무능에 대해서 뭐라 짓거려요. 뽑은 사람들한테 뭐라 하지 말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각자 시대, 시대의 그 어쩔 수 없는 시대적 숙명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시대, 시대적 숙명. 제가 이제 앞으로 한 주씩 질문하신 분들, 저기 제게 메일 주신 분들 그래도 감사해서 제가 하나씩 부족하지만 제가 답변을 할 건데, 자, 아마 거기서도 얘기할 거예요. 인생에는 피할 수 없는 트럭이라는 게 있다고. 나는 이명박근혜 십 년도 견, 십 년도 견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정치를, 여러분 정치에 과몰입하지 마요. 여러분들이 전교조예요? 여러분들이 어디 노조에 들어있어요? 노조 간부야? 왜 이렇게 정치에 과몰입을 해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다 별거 아닌 그냥 서민들이에요. 여러분들은 노바디라고. 나 내, 내가 시즌 원에서 얘기했잖아요. I'm nobody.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근데 왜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되게 뭔가 정치에 영향을 끼치고 정치에 영향을 받는 척을 해요. 보수가 되든 진보가 되든 당신 인생이 시궁창이라면 시궁창인 건데 뭔가 직접적인 연관이 있냐고요. 예를 들면 뭐 당신이 원자력 발전소 학과 학생이라던가 아니면은 집이 원자력 발전소에 부품을 공급하는 공장을 운영해요? 아니잖아요. 아니면 당신들이 사학재단을 갖고 있어? 아니잖아요. 당신들의 자기개발이나 당신들의 인생을 구원하는 거랑 정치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큰 상관이 없다고요. 당신들 한 표 한 표는 중요하겠지만 당신들 한 표 한 표가 전세를 가를 수가 없어요. 시대적 숙명이란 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집단적 선택이라는 거는 내가 만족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막 과몰입을 합니까? 그래서 제가 이 질문 주신 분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생각을 바꾸십시오. 저한테 이대남으로서 앞으로의 삶을 살기 위한 최적의 삶이 무엇인지라고 물어보셨는데 글쎄요. 이대남으로서 뭘 하고 싶으시냐에 따라 다르겠죠. 저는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요. 저는 뭐 니들이, 너희들이 뭐 적폐청산을 하든 말든 그건 뭐 너희들이 알아서 하고요. 너희가 적폐인지 지금 누가 누굴 청산하겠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 저는 부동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두 후보의 부동산 정책을 이렇게 분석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 이십 대 남자애들 그래도 결혼은 해야 되잖아요. 결혼할 거면은 뭐 나는 비혼 비출산주의 할 거예요. 뭐 그렇다 해도 선택권을 갖는 건 좋은 거니까 집 한 채는 다들 있어야 되잖아. 이거 보면 알겠지만 딱 봐도 이재명이랑 윤석열이랑 부동산 정책을 비교해보면요. 이재명은 세금을 더 헤쳐먹겠다고요. 윤석열이 그나마 집값을 좀 낮추겠다예요. 자, 국토보유세 신설이라고 돼 있죠. 이재명은 집값을 낮출 생각이 없는 인간입니다. 자, 여러분 수요와 공급 아시죠? 밑에 보면은 자, 공공주도로 임기 내 이백오십만 채 건설한다고 돼 있고요. 이거 제가 조사해보니까 후분양입니다. 그럼 후분양으로 공공주도 임기 내 이백오십만 채 건설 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보라고 해요. 모르겠네. 이재명은 워낙 불도저 같은 인간이라서 할 수도 있겠네. 네, 평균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평균적으로. 그리고요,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이재명은 법 부작용은 일시적이라고 판단했다고 그랬죠. 즉 이재명은 임대차 삼 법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 이 사람 그대로 두면은 내년에 여러분 전세, 전세 가격 엄청 솟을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 거기 베팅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윤석열 힘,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 공약 보십시오. 민간 주도로 한다 그랬죠. 이건 되게 잘하는 거예요. 그나마 공급량이 늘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인간의 욕망을 자극해가지고 뭔가를 해야지 빠릿빠릿하게 일이 일어나거든. 그리고 자, 종합부동산세 전면 재검토하고요. 일 주택자 재산세 완화하고요. 양도소득세 완화하죠. 자, 이건요, 집을 가진 분들한테 굉장히 반가반가 햄토리 같은 뉴스예요. 근데 저 같은 무주택자도 반가반가 햄토리 같은 뉴스인 게, 이렇게 해야 그나마 일시적이라, 일시적으로 집값이 내려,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야, 니는 무주택자고 니는 씨 거지 새끼가 왜 어? 적폐편을 드냐? 이렇게 또 무식한 소리 하는 양반들 있을까봐 얘기하는데, 야, 이 무식한 양반들아. 부자들이 팔아야지 뭐가 될 거 아니에요. 가끔 내 댓글 봐가지고 그런 댓글 다는 사람 있더만. 어? 기업들이 건물로 시, 빌딩으로 시세 차익 본 게 얼마인지 아냐, 그 사람들이 세금 낸 게 얼마인지 아냐, 이렇게 따진 사람 있는데, 아니 지금 정부가 세금을 늘려놔가지고 매물을 팔 수가 없어요. 집을 집을 못 팔아.
근데 무슨 팔 수가 없는데 무슨 시세 차익 타령을 하고 앉아있으며 뭐 부자들이 세금을 얼마, 뭐 법인 기업들이 건물로 세금을 얼마나 내는지 아냐 이러고 있는데 대한민국 세금 구십 퍼센트를 다 부자들이 내요. 재벌들이 내고 무슨 십 퍼센트 내면서 그렇게 세금이 불만이 많아. 그래서 제가 시즌 원 영상에서 얘기했죠. 세금은 서민들 돈이 아닙니다. 어? 우리들 거 아니에요. 니 거 아니라고 세금. 부자들이 세금 더 뜯긴다고 왜 니들이 왜 좋아해? 니들 주머니에 들어오는 거 아닌데. 그거는 위정자들의 권력만, 위정자들의 선택권과 위정자들의 권력과 위정자들과 엮여가지고 정부 사업 해먹는 새끼들만 배 쳐불리는 거예요. 그거는. 양도소득세를 완화하고요. 종합부동산세 전면 재검토해가지고 집을 팔 수 있게 해줘야죠. 그래 뭐 부자들 시세차익 남기는 양반들 있겠지. 남기라 그래요. 어차피 당신들 돈 아니잖아 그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에서부터 조금이라도 뭔가 물량이 풀리고, 즉 거래를 가능하게 하고, 어? 민간 주도로 빠르게 이백오십만 채를 건설을 하든 나발을 하든 해야지 집값이 일시적으로 떨어지든 최소한 뭔가를 할 수 있을 건 아닙니까? 저는 그래서 부동산 차원에서는 저는 윤석열한테 어? 저는 윤석열의 판정승이라고 봅니다. 저는 저는 굉장히 이거를 지금 정치색이 아니라 굉장히 냉정하게 계산을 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가끔 내가 이렇게 저번에 내 큐 앤 에이 네 개 중에 첫 번째 영상 제가 부동산이, 한국 부동산이 왜 오를 수밖에 없었는가 얘기했죠. 뭐 여러 가지 뭐 타당한 의견 제시해 주신 좋은 분들 많습니다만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들 와서 뭐라 그러냐면은 뭐 대깨문들은 와가지고 내 말이 맞다고 그냥 빡빡 우기고, 뭐야 문재인 싫은 사람들은 와가지고 문재인 어쩌고저쩌고 난리 치는데, 내가 물어보신 게 그거야. 대깨문이라고 빡빡 우기는 사람들이든 문재앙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이든 문재인 각하 만세라고 우기는 놈들이든 간에 당신들 그러면 당신들 판단에 따라서 투자했냐고요. 당신들 신념에 따라서 투자했어요? 특히 나한테 와서 문재앙 문재앙 거리는 분들, 당신 그럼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 실패할 거 알았으면은 집 샀으면 됐네. 개이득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럼 개이득 봤을 거 아니야. 제가요 왜 레드필을 좋아하고 제가 왜 투자를 좋아하냐면요, 사람들이 섹스와 돈 앞에서는 굉장히 솔직해져요. 정치색이고 나발이고 종교고 다 없어. 굉장히 솔직해져요. 내가 저를 진실을 파는 상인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했죠. 아직 그 영상 안 나왔나? 제가 유튜브로 수익을 내는 건 아니지만 저는 스스로 진실을 파는 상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실이 팔기가 엄청 힘들단 말이야. 근데 이 진실이 유일하게 잘 팔릴 때가 섹스에 대해 얘기할 때랑 돈에 대해 얘기할 때야. 아주 사람들이 그냥 목말라 해. 나머지는 다 쳐다보기도 싫어하지. 여러분 영화, 영화 그 미국의 영화 뭐죠? 빅쇼트 보면은 그런 인용구가 나오죠. 진실은 시와 같다. 그리고 사람들은 시를 졸라게 싫어한다. 제가 욕을 한 게 아니라요. 실제로 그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졸라게라고. 그 졸라게도 제가 되게 완화해서 얘기한 거예요. 당신들은 진심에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누가 댓글에 잘 달아줬대. 내 컨텐츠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 팔십 퍼센트도 관심이 없어요. 알아도 별 의미도 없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이 또 많이 샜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십 대 분들은요, 여러분들의 파릇파릇한 청춘을요, 이런 쓸데없는 정치 싸움에 낭비하지 마십시오. 진짜 다 허사입니다. 허사. 여러분은 세상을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지. 자, 여러분 중에 특히 정의로운 양반들 있잖아요. 이십 대 중에 어? 사회 정의 구현에 미쳐있는 그런 어? left들. 어디서 스무, 스무, 스물아홉, 스물아홉 살 언저리에 어디서 무슨 철진한 마르크스주의 서적 하나 읽고 세상이 다 무슨 빈자와 부자들의 대결인 줄 아는 그런 바보들 있잖아요. 그런 빈구들이 정의당이나 민주당 당원으로 들어가가지고 당원 활동한다고.
막 그런 막 activist가 된다고, activist. 걔네들이 한 오 년 후에 마주한 현실이 뭔지 알아요? 지들 같은 진짜 순수한 마음의 activist 이상주의자들은 저기 최전선에서, 현장 최전선에서 더러운 일, 힘든 일, 현장 일 다 하고 제대로 대접도 못 받고 어디 감투 하나 뒤집어 쓰는 것들은 안에서 정치질하는 새끼들이지. 제가 시즌 원 영상 어딘가에서 얘기했을 거예요. 왜 대한민국이 개혁이 안 되는지. 내가 얘기했죠. 어? 진보든 좌파든 서로의 대가리에 리볼버를 겨누고 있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 판에 끼려면 자기도 얼굴에 똥을 묻혀야 된다고. 나도 더럽히지 않으면 껴주질 않아요. 당연하지. 서로의, 서로의 목덜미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제가 사학비리랑 몇 년간 싸우면서 느낀 건데, 그렇게 비리 저지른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민주당, 새누리당 양쪽에 다 발 하나씩 걸치고 있어요. 내가 얘기했잖아. 나랑 투쟁하던 사람이 정세균이랑 베프였다고. 그리고 김무성이랑도 베프였고. 왜 배, 민주당에 백팔십억 처먹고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런 화끈한 개혁을 못하는데, 그 민주당 내에도 그걸로 해먹는 새끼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더블유더블유이 레슬링이에요, 정치는. 거기에 정신 팔리지 마요. 왜 당신들의 귀한 청춘을 낭비해. 내가 이미 청춘 낭비해봐서 알아요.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마요. 제발. 제가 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 질문 주신 분들 제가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분은 특히 좀 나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지 않, 낭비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차라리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제가 저희 집이 사회적 지위가 어느 정도 되고요. 총재산이 얼마고요. 저희는 주로 무, 뭐로 투자를 하고 먹고 살고 있고요. 제 앞으로 직업은 뭐고 저는 이런 걸 꿈꾸고 있고 이런 인생 계획이 있는데 어느 당이 맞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각자 이익에 맞게 투표를 해요. 각자 이익에 맞게. 근데 여러분이 진짜 자기가 냉정하게 봤을 때 우리 집이나 나의 어떤 진로나 나의 상태가 정치랑 아무 상관이 없다. 좌가 되든 우가 되든. 어, 결국 좌가 되고 우가 되고 차이가 뭐야. 당신들 기분 좋고 나쁜 것 뿐이잖아. 내가 아까 이명박근혜 십 년 견뎠다 했죠. 내가 이명박근혜 십 년 됐다고 해서 내 인생 황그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뉴스 볼 때마다 기분만 좀 엿같았을 뿐이지. 근데 그러면은 그런 아무 영향도 안 받는 사람들이 할, 할 수 있는 일은 간단해요. 첫 번째, 무효표를 던진다. 왜냐면은 투표율에 찍히지도 않으면 개무시 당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 무효표를 던지기 싫으면은 질 것 같은 팀한테 투표를 하세요. 질 것 같은 팀. 그게 민주당이든 자한당이든 간에. 그래서 얘네들 국회의원 의석수 밸런스를 최대한 일, 일 대일로 맞춰놔서 개혁이니 뭐니 지랄 값싼 소리 하지 말고 서로 발목 잡아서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왜냐하면 그 새끼들이 아무것도 못하는 게 차라리 서민들 삶에 나을 수도 있거든. 왜냐하면은 선의가 지옥문을 연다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좌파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야. <laughs> 선의가 지옥문을 엽니다. 차라리 상황 유지가 제일 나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 새끼들 아무것도 못하게 서로 싸우게 그냥 냅둬요. 그렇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빅엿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질문 주신 분한테 이제 답변을 하자면은, 어, 우리 청년들이 부동산 갖고 싶으면 윤석열의 정책을 좀 더 자세히 검토해보세요. 그리고 뭐 여러분이 갈 진로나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따라서 투표하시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선거에 영향을 안 받는 삶을 사는 게 좋습니다. 선거에 영향에, 선거에 영향을 안 받는 삶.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 끝나기 전에 강조하겠습니다. 정치는 당신의 삶을 구할 수가 없어요. 세금은 당신 거가 아니고요. 부자들이 세금을 뜯기든 말든 당신들 인생과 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제가 얘기했죠, 영상에서. 저는 중요한 거 두 번, 세 번 강조한다고. 정치는 당신의 삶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정치는 당신의 통제 밖에 있는 겁니다. 시대의 흐름이라는 거. 이 집단, 이 집단의 운명이라는 거는 내가 피할 수 없는 트럭과 같은 거예요. 어떻게 흘러가는지만 보고 그런 핵심 정보들만 받아들이고요. 마치 투자자들이 선거하듯이 투자하세요. 저랑 가까이 알고 지내는 어떤 애가 있는데 걔네 부모님들이 굉장히, 걔네 부모님이 굉장히 부자예요. 보통의 월급쟁이가 평생 돈 모아도 살 수 없는 곳에 아파트 갖고 있고 건물도 서울에 몇 채 갖고 있습니다. 그 집안 투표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철저히 이익에 따라서 합니다. 부자들처럼 투표해요. 여러분들 부자들처럼 투표하라고요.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제 경험상 꼭 못 사는 사람들이 정치적 이상에 목맵니다. 부자들은 자기 이익에 따라서 투표해요. 제가 해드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이게 전부입니다.